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인데 우리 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모든 성경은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소요리 문답 팔십팔 번 올려주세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일반적으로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은혜의 방편이라고 합니다. 아멘. 팔십구 번. 말씀이 은혜의 방편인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 읽기와 설교를 통해서 죄인을 회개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십 번. 설교를 통해 은혜를 받으려면 우선 기도로 준비해야 하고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삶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아멘. 자, 오늘 모든 성경은 어떻게 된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손을 들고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 요아이도 할렐루야. 아, 자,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학교에서 교과서가 책인 것처럼, 교과서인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교과서인 성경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은 잘 경청하시고 말씀이 나와 어떤 관계성이 있는가, 그리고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잘 듣고 또 말씀대로 살아야 할까 하는 결심이 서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성경 말씀은 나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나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모두가 갖고 있는 이 성경의 말씀은 이게 아주 귀한 거예요. 구약시대는 일일이 이것을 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목욕을 하고 다시 붓을 들었어요. 그만큼 경건한 이 성경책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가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인쇄술이 발달이 되어서 한글 성경, 영어 성경, 각국 나라로 성경이 다 번역됐을 뿐만 아니라 가정에 아무리 없어도 성경 한 권씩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성경의 가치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이 성경에 의미하는가가 무엇을 알고 있어야 성경을 우리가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무쪼록 이번 주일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더욱더 성경을 사랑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나도, 오늘부터, 성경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나도 오늘부터 성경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라는 뜻은 성스러운 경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와 있는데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 있습니다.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 신약은 이십칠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구약의 성경 내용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고 신약의 이십칠 권은 오신 메시아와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심판주로 오실 것을 우리가 대비하고 믿음으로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구약 신약 할 때 구약은 옛 언약, 신약은 새 언약이라는 우리나라 말로 풀어쓸 수가 있습니다. 이 약속이 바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살아갈 때 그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먼저 성경은 원저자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시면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원저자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께 감동받은 자가 성경을 받아 썼다는 거예요.
아멘.
보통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면은 선생님이 받아쓰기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뭐 철수, 바둑이 이렇게 막 받아쓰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감동받은 사람을 통하여 성경을 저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저자이기 때문에 하나도 틀리지 않고 정확무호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자가 적어 놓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말씀은 그대로 될 줄로 알고 믿는 사람에게 그대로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쪼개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관절과 골수와 우리의 모든 몸과 영혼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뜻을 드러낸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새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러시모어라는 산에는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 네 명의 형상이 돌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 크기가 약 십오 미터가 되어서 현재 우리가 약 오 층 건물만한 그 얼굴의 상을 조각을 해놨습니다. 거기에는 조지 워싱턴 대통령, 제필드 대통령, 루즈벨트 대통령, 그리고 링컨 대통령의 얼굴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 네 명이 그곳에 모형으로 상징으로 세워놨느냐 하면은 네 명은 성경으로 인하여 삶을 살아왔던 대통령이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조지 워싱턴 대통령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성경을 가지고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겠다 해서 성경에 손을 얹고 대통령 선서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미국의 대통령들은 모두가 성경에 손을 얹고 대통령으로서의 의무와 직무를 감당하겠다 선서를 합니다. 사람 앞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대통령으로서 내가 이 나라를 세워나겠다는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퍼슨 대통령은 바로 독립선언서를 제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미국은 바로 성경의 기초에 서 있는 나라라 하고 고백을 했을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 루즈벨트 대통령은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을 참되게 살려고 한다면 성경을 연구해야 한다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네 번째, 링컨 대통령은 가난한 집안에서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와 가정에서 성경을 통하여 그는 훈육하며 자랐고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의 집무실에는 항상 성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은 성경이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성경의 중심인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 성경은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에 두 가지 요점이 있습니다. 성경을 왜 우리가 읽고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가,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의 구세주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구세주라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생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성경은 기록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경은 우리를 오늘 말씀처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성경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세상 것으로는 변화될 수가 없어요. 사 세기 유명한 신학자인 어거스틴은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로 인해서 그가 서른두 살에 회심을 합니다. 동네 어린이들이 전도지를 돌렸는데 그게 바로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내용인데, 그 말씀을 읽고 그는 어둠의 삶을 벗어나 빛된 삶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 세기의 유명한 신학자가 되어서 고백론, 신국론이라는 책을 만들어 지금까지도 신학자들에게 좋은 책으로서 남아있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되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고쳐야 되고, 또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또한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 사탄에 의해서 사십 일 금식을 한 후에 시험을 받으러 나가셨는데, 첫 번째 시험이 배고프지 않냐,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하고 시험을 던졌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니라 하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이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것으로서 말씀의 중요성을 다시 증폭을 시켰고, 또한 지금 우리가 성경 중심의 삶, 하나님 중심의 삶, 교회 중심의 삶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것을 견고하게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만이 우리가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의 길을 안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러한 성경의 귀한 가치와 또 소중한 것을 생각하면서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이 성경 말씀이 나에게 복이 되기 위하여, 은혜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다섯 가지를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성경 말씀을 읽어야 돼요. 저를 따라합니다. 나에게도 성경 말씀이 읽혀지게 하옵소서.
나에게도 성경 말씀이 읽혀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교회에서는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 시기에 성경 읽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경 쓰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경 암송도 합니다. 제일 먼저 할 것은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야 성경이 무슨 내용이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서는 우리의 믿음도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우리의 믿음은 들음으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성경을 읽어야 돼요.
아멘.
요즘에는 핸드폰에도 성경 어플이 깔려 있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핸드폰을 통해서라도 읽어야 돼요.
아멘.
처음부터 다 읽기가 힘들면 신약성경 마태복음부터 읽어서 구약성경을 읽으셔도 됩니다. 어떻든 간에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하루하루 성경을 읽어갈 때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성경을 들어야 합니다. 듣지 않고서는 우리가 깨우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때가 가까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들어야 돼요. 언제 많이 듣습니까? 바로 예배 시간에 듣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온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 나에게 들려올 수 있도록 우리의 온 정신을 말씀 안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아멘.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듣지 않고는 내 마음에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어요. 세 번째는 연구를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인 사람보다 더 말씀을 상고하여 그 말씀이 그러한가 하고 상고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을 우리가 연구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책들도 있고 또 인터넷에서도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인터넷 검색할 때 보면 이단들이 올려놓은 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성경 번역서가 많이 나오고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은 개역개정 성경도 있고 또한 쉬운 성경도 있고 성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의미를 깨닫게 해야 합니다. 성경을 혹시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하셔도 같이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주일 오후마다 찬양과 큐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대한 바른 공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잡고 성경 연구하는 일에 힘쓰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 성경을 암송해야 돼요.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즉 말씀을 마음에 심어놔야 그 말씀이 살아서 영향력을 나에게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아니 됩니다. 마음판에 말씀을 심어야 돼요. 그래야지 어렵고 힘들 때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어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겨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말씀이 내 마음에 심어졌을 때 그 효과는 놀랄 만큼 영향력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많은 지식과 많은 성경을 마음에 심었다 하더라도 이것이 실천하게 될 때에 바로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바로 실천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 거기에 복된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일 편 일, 이 절에 보면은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대로 실천하게 될 때 그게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역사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러 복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읽고 듣고 또 새기고 실천하고 암송할 때 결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봄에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꽃이 피고 결실이 맺어 과일을 먹는 것처럼 실천으로 인하여 우리는 결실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신앙의 인물 그리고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음성 새순교회는 이 땅 복음화의 사명을 받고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의 이웃에게 성경대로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성경의 능력과 은혜가 점점 우리 삶 속에, 가정에, 이웃에 나타나게 되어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저를 따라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성경을, 읽고, 듣고, 암송하며, 연구하고, 실천하며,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을 나타내고, 이 땅 복음화의 사명을
나는 오늘부터 성경을 읽고 듣고 암송하며 연구하고 실천하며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을 나타내고 이 땅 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까이 있는 성경이지만 이것이 읽고 듣고 연구하고 새기며 실천할 때 결실이 나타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서 성령 하나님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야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